안녕하세요 요요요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술 5탄 마술 5탄 clap clap 차차차 마술 5탄 clap clap 차차차 <laughs> 모자, 선글라스 두 개, 큐브, 핸드폰 다 필요하네. 천천히 하면 됩니다. 마술을 가해. 이렇게 하면 되죠. 아, 아쉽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장난. 3, 2, 1. Let's go! 야, 너! <laughs> 네, 그러면은 오케이, 시작해볼까? 네, 띠까타 파티 강그리 강그리 샘플 강그리 강그리 저 없어졌죠? 신기하죠? 장난! 그러니까 잠깐만, 아, 안 돼. 아, 이거 이미 미리 써버렸어. 어떡해. 나 이거 벗고 싶은데. 아, 벗기 귀찮아. 아하, 생각이 있지? 마술 타임. 3, 2, 1. 예! 그러면은 오! 띠띠띠 띠띠띠띠. 그러면은 오케이. 나 제주도 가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 선글라스 두 개 중에 자, 첫 번째로 바로 이거 쓸까? 아니면 이거 쓸까? 이거 역시를 이거 가. 자, 이제 제주도 여행 가볼까? 그리고 이거까지. 청개판기 스톱. 아니, 빅맥성은 왜 이렇게 이상한 거야? 청개판기 순수야 고기야 패티 너. <laughs> 이제 여행 가볼까? 어? 어디 갔어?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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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또 루빅스 큐브. 3, 2, 1. 어? 한 번만 해도 되네. 어? 안 돼, 이미 섞어버렸다. 아, 안 돼. 그러면은 이제 마술로 활용해서 3, 2, 1. 3, 2, 1. 잠깐만, 맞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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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핸드폰 깨뜨려. 우와! 어? 핸드폰 어디 갔어? 으아! 잠깐만. 제가 없어지는 마술 해드리겠습니다. 너 신기하죠, 여러분? 저 없어졌어요. 신기하죠? 장난. 3, 2, 1. 여러분, 저 마술사예요, 진짜. 그쵸? 저 진짜 마술사예요, 그쵸? 와, 진짜 마술사네. 나 진짜. 뒷면도 한번 볼까요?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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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딨지? 여기 있지? 소시지 마술이 제일 신기했죠? 그런데 여기 마술 5탄까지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재밌어요? 댓글에 알려주세요. 모두 다 재밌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 주, 주, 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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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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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주주주주주주주, 세세세세세세세세, 요요요요요, 너 알겠죠? 이거 엄청 강력한 테이프예요. 떡! 안 할 거예요, 원래 사실. 그러면은 이제 뒤로 돌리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어디 갔지? 저 왼쪽에 있게요? 아니면 오른쪽에 있게요? 아니면 중간에 있게요? 저번 주와 똑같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중간, 간, 간. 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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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 마술! 오, 마술! 또 레인보우로 보이게 누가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레인보우 세상이에요. 그쵸? 저 레인보우로 보여요. 그쵸? 저. 그쵸?
우와, 여러분, 레인보우로 보여요. 와, 레인보우로 보이는 게 더 좋다. 계속 봐야지, 이렇게. 랄랄랄랄, 랄라, 어? 어디 갔어? 마술! 어? 오! 어떻게 여기에 있는 거? 어떻게 이런 마술을, 어떻게, 아, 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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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핸드폰. 잠깐만, 그런데 내 핸드폰 깨트려야겠다. 어떡해, 어떡해. 아, 안 돼, 내 핸드폰. 어떡해, 나 진짜 깨졌어. 나 진짜 이거 얼마나 깨진 거야, 도대체? 이야, 봐봐. 보세요. 저 진짜 깨졌어요, 이거 화면. 화면 진짜 깨졌어요. 어떡해. 사실은 장난이고, 아래 보이죠? 구글. 오이, 오케이. 그런데 내 선글라스 어디 갔지? 3, 2, 너, 예, 오, 예. 아, 이렇게 쓰기 바빠. 어디 갔어? 오, 마술. 아이, 정말. 나이스. 자, 엄청 큰 선글라스가 있죠. 3, 2, 1. 예. 2. 오, 마술. 이제 제주도 가도 되겠다. 너. <laughs> 너. 그러면은, 아, 여기 남 떨어져 있어요. 용암 있어요. 어떡해. 떨어져 봐야겠다. 와, 어떡해. 떼떼떼떼떼떼떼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마술. 하하. 여기 있었지롱. 자, 그러면은 우리 뭐 마술할 거 뭐 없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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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안으로 들어갈게요. 네. 3, 2, 1. 우와, 2명이다. 이번엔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3, 2, 1. 오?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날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사실은 장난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아, 안녕아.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알겠지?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아, 안녕.